안녕하십니까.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음, 제가 그, 그 천상병이란 시인을 이렇게 시집을 사서 읽으면서, 음, 저거 책을 영어로 한번 천상병 시인을 번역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런 경험을 하면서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또 그 천상병 시인의 그, 사실 우리가 천상병 시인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물론 귀천도 있지만 그, 그는 이제 천상병의 시를 좋아하는 것이고 천상병 시인의 삶이 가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시는 천상병 시인 스스로 어떤 시에 어, 내가 가난했다. 도대체 가난한 게 뭐고 가난이 힘들었을 수도 있고, 근데 그 일상적으로 가난하게 살았다는 거를 자기는 내가 가난하게 살았는데 사실 힘들 좀 행복한 것도 있고 서러운 것도 있고 그래도 가난이 내 직업이야 라는 주장하는 거죠. 그 시가 지금 천상, 천상병 시인 의로운 영혼의 시 천상병 나의 가난이라는 시입니다. 가난이 딱히 뭐 우리 지금 현재 삶에서 음, 자랑스러운 건 아닌데, 그 천상병은 시의 셋째 단락에서 가난도 하나의 일반적인 삶이니까 삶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네요. 한번 제가 천상병 시인의 나의 가난이라는 그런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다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한 잔 커피와 값속에 두둑한 담배, 해장을 하고도 버스값이 남았다는 것. 오늘 아침을 다소 서럽다고 생각하는 것은 잔돈 몇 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도 내일 아침 일도 걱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가난은 내 직업이다. 직업이지만 비춰오는 이 햇빛에 떳떳할 수가 있는 것은 이 햇빛에서도 예금 통장은 없을 테니까. 점점점. 나의 가, 과거와 미래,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내 무덤가 무성한 풀숲으로 때려놓아서 괴로웠음, 그런대로 산 인생 여기 잠들다라고 싱싱 바람 불어라.
여러분, 이 시를 들으면서 좀 슬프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들으면서 슬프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천상병의 일상이었으니까요. 천상병의 그 힘든 삶이 슬펐다고 하게 되면, 슬, 천상병의 삶 슬펐어 라고 하면 천상병의 삶의 가치는 슬픔밖에 아니죠. 그런데 여기는 천상병의 삶 슬픈 게 아니죠. 가난도 삶이라는 이야기를 주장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어, 저 나름대로 이 시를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제가 이 빨간색으로 쳐놓고 했는데요. 그 일단 가난이 행복하다고 주장한 대목입니다. 오늘 아침을 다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기서 행복이 키워드가 있고요. 행복은 뭐냐? 한 잔의 커피, 그리고 담배갑 속에 두툼한 담배, 이게 이제 천상병 시인의 행복이죠. 그리고 또 다른 행복은 해장, 술 먹 전에, 전, 전날에 술 먹은 걸 해장을 하고 그래도 버스 토큰값이 남아있다는 것. 이것이 천상병 시인의 행복입니다. 가난의 행복이죠. 어, 긍정적이죠. 가난의 긍정이랄까요? 음, 버스값이 있으면 됐다. 버스값만 있으면 됐다. 이러, 이렇게 해서 천상병 시인의 그 첫 단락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난이라는 게, 그 행복이라는 것은 정신적 세계이고, 그리고 천상병 시인이 그러한 깨달음이고, 다 버려야 되고, 그런 속의 기쁨이죠. 행복이죠. 그러나 천상병 시인도 가끔씩 그 깨달음의 천상병이 아니라, 신적 천상병이 아니라, 의로운 영혼의 천상병이 아니라 욕심과 사악함의 천상병으로 돌아올 때도 있죠. 사람이 살다 보면 자기가 깨달았다고 한들, 그러나 여전히 자기 삶 속에는 육신이 있으니까 먹고 살아야 되죠. 육신이 먹고 사는 데는 좀 부유한 게 낫죠. 의로운 영혼을 살 때는 가난이 낫지만, 육신으로 살 때는 좋은 음식과 좋은 집과 그런 편안함이 있어야 되겠죠. 육신은. 그러나 의로운 영혼 행복은 절대 그런 그 편, 편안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의로운 영혼은 silence clean clear, 내면의 세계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상병의 그 행복은, 그렇죠. 오늘 아침에도 행복하죠. 왜? 아무런 그 뭐라 할까, 다 버리고 내면 속에 들어온 게 그냥 다른 사람과 관계라든가 그 어떤 그 뭔가 돈벌이 하면서 느낀 그런 어떤 여러 상황들이 다 정리가 됐죠. 돈을 안 벌었으니까. 그래서 아무런 생, 아무런 내면 속에 silence clear, clear, clear and creative knowledge, 내면에 툭툭 떠올라오는 그런 창조적 지식, 지식의 행복. 그리고 그 뭐죠? 내면에 전혀 어떤 loud and dirty, 더럽고 시끄러움이 없는 거죠. 그런 행복을 가난한 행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아무리 가난한 행복이고 창조 지식, 의로운 영혼 산다 할지라도 이 세상은 몸이 있잖아요. 몸이 있다 보니까 몸적으로 이제 봐, 봐는 거죠. 그래서 그 두 번째 그 paragraph의 단락에서는 이런 게 있죠. 오늘 아침은 서럽다고 생각하는 것. 이제 이제 몸이죠. 그, 그러니까 오늘 아침 행복하다고 하는 것은 영혼이고, 오늘 아침 다소 서럽다고 하는 건 몸이에요. 몸. 그, 이제 서럽다고 했으니까 잔돈 몇 푼, 몇 푼밖에 없는 거죠. 애써 부족함이 없다고 하지만 힘드는 거죠. 잔돈 몇 푼으로서는. 왜냐하면 그래서 내일 아침 일도 걱정하잖아요. 내가 밥이라도 먹을 수 있을까? 가난의 서러움이죠. 잔돈 몇 푼, 서럽고 걱정, 이건 다 똑같은 말이죠. 걱정은 마인드의 영역이거든요. 욕심의 영역이에요. 그러나 그 의로운 영혼의 영역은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몸이 없기 때문입니다. 몸이 없으니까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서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상병 역시도 인간이었죠. 그래서 가난의 서러움 느끼는 거죠. 불편하죠. 걱정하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 있지만 내일, 아마 지금 내일, 내일 아침 일도 걱정한다고 했으니까 그 지금 그 하는 게 아마 저녁이고 잠자 친구들과 술을 먹는지를 모르지만 그 밤에 부족함이 없죠. 잔돈 몇 푼이 있다 할지라도 부족함이 없죠. 뭐 술을 먹었든 어쩐지 모르지만, 그러나 내일 아침 일도 걱정한다는 것은 내일 아침 뭐요? 또다시 내일은 낮이, 낮이잖아요. 낮에는 아침도 먹을 해장도 해장국 먹더라 아침 먹고 그리고 또 버스 타고 다녀야 되잖아요. 잔돈 몇 푼으로서 그게 불가능할 수 있으니까 가난의 서러움이죠.
그러나 천상병은 그 이제는 그러면 가난의 행복과, 즉 의로운 영혼으로서 행복과 육신으로서의 어려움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가, 그래도 천상병의 주장은 그겁니다. 자, 이 세상에 사는 게 부자만 사냐? 그렇지 않다. 가난하게 사는 방법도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난은 내 직업이랍니다. 가난은 자기 직업이에요. 가난하게 살 수도 있다 이거예요. 가난은 직업이라고 그랬잖아요. 꼭 부자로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 가난하게도 사는 방법이 있다. 가난한 삶도 삶이다. 이게 주장한 거죠. 가난한 것도 살, 가난하게 사는 것도 사는 것이다. 그래서 천상병 주장한 거 있죠. 햇빛에 떳떳할 수 있다. 이 햇빛이라는 건 뭐냐면 비춰오는 햇빛에 떳떳할 수 있다. 가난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저 사람 게으르고 왜 저렇게 저렇게 살 수 없어라는 그런 지탄의 대상이 되거든요. 가난이. 그러나 천상병 주장은 가난도 직업이라 했으니까 가난하게 사는 게 직업이에요. 뭐죠? 그 말은 뭐죠? 자기가 산다고 하는 것은 햇볕이 자연현상이죠. 이 세상에 떳떳할 수 있는 거죠. 가난한, 가난은, 가난도 직업이에요. 가난했다고 해서 뭔가의 그 수줍음이 아니라 당당하게 가난하다라는 것도 떳떳할 수 있고, 이 햇, 이 햇빛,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 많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부자만 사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도 산다. 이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 보편적인 삶이라고 주장한 겁니다. 여기서 천상병은. 결국 가난은 행복하다. 의로운 영혼을 가난은 행복하고, 육신, 걱정, 마인드, 그 어떤 육신으로 사는 것은 걱정스러운 간, 불편하다, 서럽다. 그러나 그래도 그렇다 하더라도 가난도 하나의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천상병 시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제 여기서 이런 게 나옵니다. 나의 과거와 미래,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과거와 미래가 툭 튀어나온다 하는 것은 뭘까요? 이제는 어떤 이러한 어떤 초월적인 거라든가 힘든 걸 이야기하지만 정리하는 거예요. 나의 과거와 미래. 나의 미래는 어떨 것인가? 나의 과거는 어떨 것인가? 갑자기 진지해진 거죠. 진지해진. 인간 천상병에 숨길 수 없는 현실 삶의 고통을 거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은, 인간은 부자로 살았거나 어떻게 살았죠. 그, 그래서 가난의 서러움과 가난 직업을 살지는 않았죠. 다른 사람은. 그러나 천상병은 가난을 직업으로 살았으니까 다른 사람과 좀 다른 결을 산 거죠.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천상병이 다른 사람과 같은 결의 어떤 상황으로 돌아온 순간 인간 천상병을 숨길 수 없는 현실의 삶이야. 자기는 가난하다. 그리고 힘들다. 일반적인 삶의 기준에서 자기는 이제 여기서 뭐냐면 낙지생인 거죠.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진지하게 생각해보니 나는 엉망진창이라는 삶이죠. 그래서 여기 무덤가 무성한 슬픔이죠. 그럼 뭐죠? 일반적으로 사는 사람의 무덤은 정돈이 되죠. 이렇게 성묘할 때 깨끗이 닦고. 그러나 자기 자신의 삶, 가난한 자의 삶의 죽음은 누가 관리하지? 무성한 풀 속으로 있는 거죠. 그냥 묻힌 그 그렇지 않은 무덤도 그냥 막 나무가 그리고 이렇게 묻혀있는 그런 수업으로 있거다. 이게 자신의 미래라는 거죠. 그리고 괴로웠으면 과거죠. 그러니까 이 죽은, 죽은 이 풀섬 속에는 아주 누구도 돌봐주지 않은 그럴 것이다. 내 무덤은 그냥 잡초로 가득 찬 그런 무덤 될 것이고 죽었을 때. 그리고, 그리고 과, 이 무덤 입장에서 과거는 괴로웠다. 삶이 괴로웠다. 그런 대로 살았다 그랬잖아. 여기는 그 행복이 즐거웠잖아. 여기는 가난이 좀 불편했고 여기는 가난한 직업도 있다고 했지만 그러나 자신의 진짜는 괴로웠죠. 괴로운 거죠. 그리고 그 인생이 괴로운 인생이죠. 고죠, 고. 고통의 인생. 천상병의 모든 인생은 힘들었다. 스스로. 다른 사람에 비해 나는 너무 힘들게 살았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천상병이 말할 때 싱싱 바람 불어라. 에라 모르겠다. 죽은 내가 찾아온 찾아온들 말도 무슨 상관이야. 초월해버리는 거죠. 자기 가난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가난한 것에 대해서 조금 패배적인 느낌을 받았지만 그래도 싱싱 바람아 불어라. 난 잘 몰라. 그래 나는 이렇게 살아. 내가 어때서? 라고 이런 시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상병 시인 의로운 영혼의 시 나의 가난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좀 이 시를 읽고 공감을 하시면 어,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